아이고, 수다방에 두 분의 손님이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야, 자, 우리 새해 맞춰 수다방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그쵸? 각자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는 밴드 기린이라는 부산에서 활동하는 밴드의 리더이자 보컬로 활동 중인 윤혜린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우, 밴드 기린의 윤혜린 씨. 네.
아, 네. 저는 밴드 기린에서 키보드를 맡고 있는 최혜성이라고 합니다.
우선 밴드 기린이 어떤 음악을 하고 어떤 밴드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19년도부터 앨범을 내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열심히 부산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밴드고, 말씀드린 게 저희는 뉴웨이브 음악을 하는 팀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말뜻 그대로 새로운 흐름이라는 뜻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저희 음악이 또 하나의 새로운 흐름이 될 수 있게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장르적인 의미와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소망을 좀 담아서 이제 뉴웨이브 음악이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생각을. 예? 아. 예, 예. 그 새로운 그 뉴 웨이브 음악을 탁 하시는 또 우리 밴드 기린. 멤버는 우리 보컬을 윤혜린 씨, 그리고 건반의 최혜성 씨, 또 다른 멤버도 계시잖아요. 그렇죠?
네.
예.
기타의 정동욱 씨랑 그리고 드럼의 이창호, 그리고 베이스의 정태욱 이렇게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궁금한 게 지금 얘기 나누다 보니까 밴드 기린이에요.
네.
밴드 이름 정할 때도 엄청 고민하셨을 것 같은데 왜 기린이라고 하셨어요?
좀 유하면서 기억하기 쉽고 좋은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제 당첨된 게 기린.
그래. 밴드 기린. 그러네. 동물적으로는 밴드 삭, 밴드 너구리, 밴드 호랑이.
<laughs> 또 기린의 이미지가 좀 긍정적이잖아요. 약간 그런 것, 초식 동물인데 엄청 세요.
어. 예.
네. 그리고 저희 엄마나 아빠 세대도 듣고 까먹질 않으세요, 팀 이름을.
맞아.
네.
그래서 밴드 기린의 이름이 탁 만들어졌고 지금 입에 쫙 붙네요. 그렇죠?
<laughs> 네, 코뿔소 있으면 좀 그랬을 것 같아요.
예. 그래. 코뿔소, 밴드 코뿔소입니다.
밴드 코뿔소.
막 이런 음악만 해야 될 것 같아. 느낌이.
네.
오, 밴드 기린.
네.
그럼 어떻게 5명이 이렇게 결성이 됐나요? 이게 궁금하네요.
일단 제가 학교 동아리에서 취미로 음악을 하다가 밴드를 시작하게 된 케이스라 가지고 그렇게 있다가 이제 좀 졸업할 시즌이 되니까 이제 뿔뿔이 흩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아, 그러시구나.
취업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가지고 드러머를 일단 맨 처음 구했어야 돼서 이라는 그 인터넷 그 음악하는 사람들의 엄청 큰 커뮤니티가 있거든요.
예. 아, 그래요.
거기서 이제 공고글을 올려서 이제 공고를 보고 이제 만나게 돼가지고 들어오게 됐고, 베이스를 구해야 되는데 이제 주변에서 이 친구에 대한 추천이 너무 많이 들어온 거예요.
예. 예. 아, 실력자는 같다.
그래서 제가 이 친구한테 연락해서 물어봤는데 이 친구도 자기 주변 사람들이 야, 밴드 기린 베이스 구하는데 니 한번 해봐라고 각각 다른 사람들이 추천을 계속 들어와서 도대체 무슨 팀이길래 나한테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나 이래가지고 한번 그래도 한번 만나보자 해갖고 만났다가 이제 팀을 하게 된.
예. 어. 아, 그게 참 인연이야.
예.
그죠?
주변 사람들이 좀 많이 이어줬어요.
예, 예.
주변 사람들이 이어준 그거고, 혜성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 알고 있는 친구였었고 워낙에 음악을 또 잘해가지고 이번에 제가 같이 한번 하자 이런 거 살살살 꼬셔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
예. <laughs> 어떻게 꼬시던가요? 우리 리더, 우리 윤혜린 보컬님이.
그 같은 작업실을 쓰고 있는데 옆 옆방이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되게 이제 이렇게
볼 때마다 막.
와라, <laughs> 들어와라 약간 그래서
볼 때마다 와라. 들어와라. 우리 어떤 리더입니까? 윤혜린 우리 씨는?
좀 진지하게 얘기해야 되는
뭐 적당한, 예, 예, 예.
해보세요.
예, 적당한 에서 속마음
적당한 선에서
아유, 솔직하게 말해보세요.
얘기 좀 해주세요.
되게 일단 강단이 있기 때문에 자기 이 신념이 되게 올곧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밴드 이런 생활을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는 가장 필요한 덕목이 아닐까.
아, 예. 아.
제가 또 충신이라 가지고.
<laughs>
네.
아, 최혜성 씨가 우리 또 리더님의 충신이세요.
그럼요.
자칭입니다, 자칭.
이게 충신이라고 하지만 진짜 이 다섯 분의 왠지 팀워크가 엄청날 것 같아요.
충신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그 노래 소개도 좀 할게요. 이제 그동안 어떻게 또 노래를 내셨고 그런 음악 활동 얘기 좀 해주십시오.
데뷔 앨범은 플라잉이라는 19년에 냈던 곡인데 그 곡 같은 경우에 특이한 게 제가 쓴 곡이 아니라 어느 유능한 작곡가님한테 곡을 좋은 기회로 받게 돼서 이제 곡을 처음에 냈어요.
플라잉. 오. 예.
내가지고 그때는 이제 저는 모든 게 처음이었던 거예요.
오. 예.
녹음실 가는 것도 처음이었고 연주 녹음하는 것도 처음이고 앨범 내는 과정도 있으니까 그런 일적인 부분에서도 처음인 것들이 너무 많아서 저도 시간이 지나 좀 계속 다르게 들리는 곡이긴 한데 되게 잔잔하고 예쁜 노래입니다.
처음. 예. 네네.
네, 플라잉이라는 곡이고 지금은 싱글로 계속 이렇게 내비치고 있는.
음.
네.
야, 공연 딱 했을 때 우리 반응 어떻습니까, 관객들?
관객들이요?
곡에 따라 다르겠지만.
네, 일단 제가 공연할 때 일단 말이 많아요.
예. 아, 그래요?
네, 이 곡을 쓰게 된 그런 배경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설명을 다 해요, 저는.
예. 아, 오, 좋다.
그래서 이 곡에 대한 설명을 한 5분 하고 곡 3분 부르고 <laughs> 5분 하고 3분 부르고 처음에 이랬어요.
아, 그래, 씨, 5분은 너무 길다.
맞죠?
예.
그래 한번 혼났어요, 관객한테. 노래해라! 이래가지고 옙! 이러고 노래. 그 뒤부터 아, 줄여야 되는구나.
아,
그래서 이제 하는데 노래할 때 관객분들한테 좀 부탁을 하는 파트들이 많아요.
예.
근데 그거를 생각보다 잘해주셔요.
아, 그럼.
다들.
뭐, 나는 말이 많습니다. 하지만 사실 노래 전에 왜 작품을 보더라도 작품에 대해서 좀 알고 이렇게 보면 또 다르잖아요. 노래도 비슷할 것 같아요. 우리 혜성 씨는 우리 혜린 씨가 노래 막 금방 딱 준비하고 있는데 막 계속 설명만 해.
아, 그럼 저희가 약간 이렇게 해요. 그만하고 이제 노래 좀 합시다.
근데 저는 안 보이거든요. 왜냐면 제 뒤에 있으니까.
안 보여. 아, 뒤에서 네 명이 막 이래도 안 보여.
뒤에서 일하면 저는 안 보이는데 이제 관객들이 뒤에 보라고 이러면 이제 보면 뒤에서 일하고 있어요.
저희끼리 이제 시선 교환을 하죠.
어.
뭐 제가 이렇게 사인을 보내요.
예.
그러면 이제 동욱이가 이제 얘기를 하죠. 아, 이제 노래하시죠.
아.
이러면 그때가 거의 한 3, 4분 지났을 때라서 그냥 끊고 이제 공연 이제 곡을 시작하게 되는 네, 그런
어. 예. 그래도 뭐 웃으면서 얘기했지만 참 그 곡에 대한 사랑이 느껴져요. 그렇죠. 곡을 좀 제대로 전달했으면 하는 그 마음이 느껴져서 너무 참 매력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많은 무대에 쓰셨겠지만 지금도 참 기억에 남는 무대 있으세요?
입이 근질근질 하시다고 하셨는데, 예.
아, 우리 이제 그 얘기 해도 돼요, 이제. 자, 합시다. 그 얘기 합시다.
예, 제가 저번 달에 저희가 홍콩에서 공연을 다녀왔는데
지난달이라 하면 2023년 10, 와,
12월 16일 사실 언어가 안 통하잖아요. 안 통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희 음악에 관객분들이 따라 불러주셔야 될 파트들이 많아요.
예, 예,
그래서 고민을 좀 했어요. 이거를 영어로 부탁을 할까? 아니면은 광동어로 부탁을 할까?
예,
아니면은 그냥 한국어로 질러버릴까?
예.
근데 이제 옆에서 한국어로 해 이러시더라고요.
누가요?
같이 간 그 밀란 인디 트레이닝 센터 센터장님이 한국어로 해, 그냥 밀어붙여 이래가지고 올라가서 한국어를 가르쳐주고 이제 시켰어요.
아, 네네. 음? 예,
근데 이제 거기 있는 모든 홍콩 분들이 한국어로 같이 외쳐주시면서 노래를 즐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되게 좀 개인적으로는 좀 감동적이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기억에 되게 오래 남을 것 같은, 공연이었습니다.
예, 예. 그때 함께 외쳤던 그 노래의 한 파트가 도망쳐.
도망쳐. 예, 정말 감사하게 저희가 거기서 이제 챔피언을 상을 받아가지고, 대상을 받아서 그래도 손에 뭐라도 하나 들고 귀국을 했습니다.
예, 예.
예.
겸손하다. 뭐라 그러냐. 대상을 받고 왔는데요. 제일 큰 상. 어떻게 해서 밴드 기린에게 챔피언 대상을 줬다고 하던가요?
사실 이게 딱 한 팀 공연이 끝나면 심사위원분들이 한 7, 8분 계시는데 막 심사평을 말씀을 하세요.
예. 예.
근데 사실 저희는 뭐라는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그냥 이러고 있었는데 그날 또 하필 그 MC를 보신 분이 한국에 유학을 한번 오신 적이 있어서 한국어를 조금 잘하시는 거예요.
예. 홍콩 분이신데, 예, 예.
네, 홍콩 분이신데 그래서 그분이 저희 대기실을 찾아오셔가지고 대략적인 이제 심사평을 전달을 해주시더라고요. 한국어로 너무 감사하게.
오, 예. 예.
그래가지고 그 심사위원분이 홍콩에서 주최하는 공연에도 한번 초대를 하고 싶다.
음.
뭐 약간 요런 류의 딱 간단하게 <laughs> 전달을 받아가지고 그래도 감사하게도 그렇게 전달을 받고 덕분에 또 상을 받게 됐습니다.
음. 예, 예. 그때 수상 소감 얘기했어요?
아니요.
왜?
소감 얘기 없이 그냥 사진 찍고.
갑자기 사진 찍고. <laughs>
행사 시간에 후달리는 것 같다. <laughs> 빨리. 그러면 여기서 합시다.
아, 소감이요?
또 밴드 기린 입장에서 2023년 첫
음.
네, 맞아요.
인터뷰라면서요. 그리고 밴드 기린이 챔피언 받고 새로 명함을 만들었대요. 그 첫 명함을 또 내한테 줬어요.
이게 어떤 행운의 그거보다 더 행운이 있는 거야.
네. 네.
그러면 여기서 수상소감 한번 합시다.
아, 네, 뭐.
자, 챔피언 밴드 기린! 오! 수상소감 먼저 얘기하세요.
제가요?
예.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세요.
이래서 제가 멘트를 그냥 제가 합니다.
제가
인터뷰고 뭐. <laughs>
말주변이 잘 없어가지고.
또 수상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예. 네, 일단 그날 함께 즐겨주신 홍콩 시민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거기 또 현장에 홍콩으로 여행 오신 한국분도 좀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또 개인적으로 오셔서 응원을 더 많이 해주시고 가셔서, 예, 그분들한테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특히나 이제 저희 같이 갔던 밀락 인디 트레이닝 센터, 네, 센터장님하고 같이 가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멤버들한테도 너무 고맙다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오! 너무 짜릿하지. 예. 예. 예.
네.
그 음악 하시면서 우리가 참 지금 너무 좋잖아요. 이런 위치, 자리, 또 이런 기쁨을 얻기까지 과정 중에 그래도 쉽지 않은 과정, 힘든 점도 있었을 것 같아요. 어떨 때 가장 힘드셨어요?
정신적으로 불안한 거는 좀 있죠, 계속. 왜냐면 제 또래 친구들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사회에서 자리를 잡고 이제 결혼도 하고 이런 친구들도 많은데, 저는 아직 이제 계속해서 쫓아가고 있는 느낌이다 보니까 그런 거에서 오는 불안이라던가 정신적, 금전적인 그런 힘듦도 있는데 제 생각보다 멘탈이 센 편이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크게 무리 없이, 예, 잘 견뎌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올 연초입니다. 2023년. 푸른 용의 해가 막 솟아올랐습니다. 올해 꼭 하고 싶은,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뭐 음악 외적도 괜찮고.
외적으로요?
예, 예.
그 광안리에서 하는 그 뭐라 하죠? 그 런 나이트?
나이트.
아, 라이트.
아, 나이트 런. 네, 그거 꼭 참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 막 광안대교도 달리고 막 밤새도록 하고 막 음악 듣고 막 이러는 거가.
아, 네네네. 네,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꼭.
아, 예, 예.
네.
제가 그걸 한 3년 전에 했다가 낙오돼서 버스 타고 왔거든요.
와, 예.
광안대교 상판에서 와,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 못 가겠다고.
아,
그 뒤에 맨 뒤에 버스가 와요. 낙오자들을 태우는 버스가.
그거 다신데.
그 버스 기다렸다가 <laughs> 그 안전요원한테 저 저거 타고 갈 테니까 먼저 가십시오 이러고 그거 타고 벡스코 갔다가 네, 택시 타고 집에 갔거든요.
예, 예. 그래요. 아, 그것은 또 음악을 즐기셨네요. 그 벡스코에서 또 막 파티하고.
아, 그 EDM 파티 하죠. 그거 볼 힘도 없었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그냥 바로 귀가. <laughs> 근데 그걸 또 하자 하길래 괜찮겠나.
나고 하면 막 끌고 가 있어.
아, 그냥 버스 탈랍니다. <laughs>
<laughs> 우리 혜린 씨는 올해 꼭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네. 올해 사실 이제 국내 이제 음악 페스티벌 무대에 한번 서보고 싶고, 네, 해외 말고 국내에도 한번 서보고 싶고, 꾸준하게, 건강하게 꾸준하게 하는 게 올해 제일 큰 목표입니다.
예. 예.
네.
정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밴드 기린이, 이 기운 좋은 밴드 기린이 어떤 곡 신청해 주실지 난 너무 기대돼요. <laughs> 신청곡 적어주셨죠?
네.
네, 어머야. 신청곡 우리 윤혜린 우리 리더가 직접 대표해서 신청곡 남겨주셨습니다. 밴드 기린의 Beautiful Days. 이 곡 들어줘야죠, 그렇죠? 야, 지난 날은 잊고 앞으로의 아름다운 날들을 그리자라는 메시지의 곡입니다. 새해에 어울리는 노래입니다. 함께 들어볼까요?
네.
예! 데뷔곡 말고는 전부 직접 다 만드신 거예요?
네.
와, 이 곡도 역시 그렇죠?
네.
와.
누구나 겪는 일인데 그때는 왜 나를 더 안아주지 못했나. I'll be there for you. 그냥 내 손을 잡아. Never lose you. 이제는 네 곁에 있을게. 세상 그 무엇보다 아름다웠던 지난 시간들을 이제 그때로 한 번쯤 돌아갈 수 있다면 널 미워하는 마음을 두고 올 수 있을까. Beautiful days, yes, beautiful days.
아. 몇 년 전 목소리가 다르다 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매일매일 달라지는 밴드 기린인 것 같아요. 발전하는.
감사합니다.
2024년 매일매일이 뷰티풀 데이즈.
아우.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